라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게 우리와 무슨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음악을 듣다가 나를 만날 수 있는지 제가 음악 들려드리면서 선물해 드릴게요. 맡게 되고 누군가는 조연을 맡게 됩니다. 현악기를 먼저 예를 들어볼까요? 바이올린과 비올라, 첼로와 더블 베이스가 있습니다. 이 네 대의 악기 중에 누구는 여자 주인공을, 누구는 남자 주인공을 맡습니다. 여자 주인공은 누굴까요? 바이올린. 어, 지금 한 분이 네이티브 스피커처럼 바이올린 이렇게 얘기하셨죠? 바이올린 맞아요. 그러면 남자 주인공은 누굴까요? 등치 큰 남자 좋아하시나 봐요? 첼로입니다. 바이올린이 높은 데서 막 노래를 하고 나면 그걸 똑같이 받아서 헉, 그랬어? 그랬구나 하고 대답해주는 악기가 첼로입니다. 그래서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은 끝! 나머지는요? 조연입니다. 분명히 하나의 무대 위에 함께 올랐고 하나의 조명 아래서 함께 연주했습니다. 지휘자가 손짓할 때 얘가 하면 저도 했다고요. 근데 얘는 주인공, 나는 조연입니다. 그런데 백 번 양보해서 이 더블 베이스라는 악기가 클래식에서는 조금 비중이 작다 쳐요. 하지만 재즈에서는 저 악기 없이 얘기가 안 돼요. 그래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어려운 악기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네 대의 악기 중에 가장 존재감이 약한 악기는 비올라입니다. 왜 그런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여자 주인공입니다. 몸집이 작아요. 그래서 움직임도 빨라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기교가 너무너무 많아요. 소리도. 용재 오닐의 어머니는 전쟁고하셨어요. 전쟁통에 버려졌는데 미국으로 입양이 됐고 그곳에서 낳은 아들이 용재 오닐입니다. 근데 용재 오닐이 다 자라서 무언가를 인지할 수 있을 때 봤더니 엄마에게 장애가 있더래요. 지적 장애를 앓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용재 오닐의 마음에 든 생각은 어, 내가 우리 엄마를 지킬 만큼은 강한 사람이 되어야지 였대요. 실제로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형편이었지만 세계적인 비올리스트가 되었고 그렇게 이제 어디에 내놔도 부럽지 않은, 부끄럽지 않은 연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자기 멋대로 좀 하고 살면 안 돼요? 네, 굳이 굳이 엄마의 나라인 대한민국에 돌아와서 엄마처럼 어려움을 겪고 계셨던 분들을 응원하면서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는 연주자입니다. 네, 다양하고 아름다운 악기들이 있지만 이 중에 내 소리에 맞는 역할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악기가 몇 대 있는가가 아니라 각기의 악기들이 자기 역할에 맞는 소리를 내고 있는가입니다. 그러려면 내 안의 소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나는 지금 괜찮은지, 나는 어떤 소리를 내고 또 그러고 싶은지 들여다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이 강의가, 오늘 이 시간이 나에게 좀 더 관심을 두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